네, 안녕하세요. 오씨네집 두 번째 콘텐츠입니다. 우! 이번 콘텐츠는 이제 본대로 말하라 함께 리뷰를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2화가 기대된다? 근데 밤에 보는 건 좀 무섭다.
음, 음.
일요일에 늦게 자게 생겼다. 꿀잼이다.
저희는 아무래도 방영 전에 여러 번 대본도 읽고 영상도 미리 보는데 또 본방송으로 보면 계속 무서우면서도 봐도 봐도 무서운.
원래 무서운 거 잘 보시는 타입.
저 진짜 못 봅니다.
아하, 이분은 낮에 보셨나 본데 미친, 낮부터 소름 돋았네.
네.
이런 걸 밤에 본다고? 사이코 살인마 연기 잘하네.
제가 바로 고민지를 죽인 그놈이에요. 연쇄살인마.
아, 그리고 수영 배우님 연기 호평이 되게 많더라고요.
최수영 연기 잘해서 놀랬음. 장혁하고 비벼도 되는데?
<laughs> 아, 자기가 비벼도 된다.
<laughs>
솔직히 수영이 사랑 드라마만 해서 이런 서스펜스극에 안 어울릴 줄 아셨다. 근데 영상미랑 톤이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일단 장혁이랑 케미 잘 맞는 게 볼만함. 재밌어.
여배우들 예뻐 보이려 안 하는 거 아니고 너무 멋지다. 광수대 팀장으로 여성분이 하신 게 굉장히 드물다고 알고 있는데 또 진서연 배우님도 너무 그 역할을 소화를 잘해주시고 계시고 또 이렇게 댓글 달린 것처럼 수영 배우님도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런 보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멘트가 깔끔하시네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장혁 휠체어에만 앉아있는 일어설 수도 있고 시력도 안 보인 척하는 것 같지 않나요?
네.
나중에 일어날 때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거는 본방으로 확인하세요. <laughs>
그렇죠. OCN 마케터 다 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네.
아이디도 심지어 불성실한 무기징역수이신데 장혁은 액션 없어도 연기 좋은데 가끔 몸 좀 편하게 좀 해야지.
몸 좀. 근데 이게 또 앉아있다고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앉아있는 상황에서 이걸 프로파일링하는 감성적인 연기에 굉장히 몰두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OCN 마케터 다 됐다. <laughs>
장혁 배우님 사랑합니다. 아, 저는 처음에 근데 장혁 배우님 사진 보고 놀란 게 그거였어요. 헤어스타일.
아, 네.
확역 변신이다.
단발머리.
진서연 배우님에 대해서 카리스마 쩐다. 그러니까 독전에서 아무래도 보여주셨던 그런 센캐 모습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다 보니까 오! 나 쳐다보는 거 봐.
내가 수사당하는 것 같아.
범인이었던 강승환, 이분이 손더게스트에서 모션 디렉터로 활동을 하셨었다.
네.
그래서 구마자들의 움직임을 직접 만드셨었던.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의 인연으로 김홍성 감독님이 이번 작품에서 이런 역할을 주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분 빼놓을 수 없죠. 음문석 너무 매력있네요.
근데 어디서 똥냄새 나는 것 같지 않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었던 거는 이제 러브라인이 있나, 범인이다, 혹은 음문석 배우님이 진범한테 죽을 빌이다, 그냥 신경 쓰인다.
아.
이거 진짜 전 웃겼어요. 범인이 누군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추리를 진짜 해주셨는데
네, 맞아요.
OCN 미스터 기간제 나왔었던 유범진 역의 이준영 배우님인 것 같다.
허광준 배우님 같다. 하관을 보니까 유재석 배우님이다. 오도환 배우님도 나왔었고.
아, 범인은 두 명입니다. 이지민 형사와 윤박. <laughs> 되게
다들 되게 논리적으로 주장을 이제 펼치시더라고요.
저 4화 마지막 장면 프로파일러 교수가 죽었을 때 재수 없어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잔인하게 죽을 줄이야.
<laughs> 너무 진심이네요.
와, B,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당시 생방송을 보던 시청자들도 <laughs> B 놀랐겠네.
네.
진짜 피 튀겨질 때 진짜 진심 고개 돌렸어요. 리뷰는 여기까지. 정말 뭐 다양한 리뷰들이 있었고 재미있게 보고 있다는 댓글도 되게 많았고 각자의 추리 뭐 이런 다양한 댓글들이 있어서 네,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지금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하고 계신 것처럼 그놈이 과연 누굴까를 계속 추리하시면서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고, 약간의 스포를 드리자면 5화에서 굉장한 정말 소름 끼치는 반전이 있습니다. 5화는 꼭 본방사수를 해주셔야 온전히 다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멘트 해주시죠.
아, 그거 마지막 아니었나요?
토요일 밤 10시 50분 그거 해야죠.
아, 네.
배우분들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아, 네. 네.
시작!
네. <laughs> 네, 그러면 매주 토요일 밤 10시 50분 본대로 말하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같았어.
아, 쉽지 않네요.
본대로 말하라.